네, 자, 오늘은 제가 뭘 <laughs> 설명시키러 나왔을까요? 용품을 좀 소개시키러 나왔는데요. 골프클럽도 오늘은 없고 무엇일까요? 바로 팔찌입니다, 여러분들. 사실 요즘 그 라운드 도시면서 뭐 장비들 많이 구매하고 하지만 그 중에서도 이런 이 음이온 팔찌들이 시중에 좀 많이 나왔어요. 그 중에 바로 이 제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. 이 제품은 일단은 게르마늄 소재와 음이온을 다 방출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안에서 원적외선도 같이 나오는데, 이런 것들을 보통 라운드 돌 때 어떨 때 좀 도움이 될까? 저도 좀 한 1, 2주 정도 이걸 착용을 하고 생활도 해보고 라운드를 좀 해보니까 일단은 뭐 이런 기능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오늘 이 원적외선 또 게르마늄, 음이온 자체라는 이게 발생하는 이 원석 자체가 좀 몸이 좀 혈액순환이 좀 잘 안 되시는 분들이나 이런 어떤 통증이 좀 있으신 분들을 좀 완화시켜주는 그런 기능들이 있다고 해요. 특히나 또 그런 소재 자체가 음이온이 많이 나오면 샷을 할 때나 어떤 거를 집중할 때 상당히 집중 정도 향상이 된다고 합니다. 또 특히나 이 소재 자체가 우리가 기분 좋을 때 나오는 리듬을 좋게 하는 이런 엔도핀도 발생할 수 있는 그런 그 성능을 갖고 있다고 하니까, 뭐 이게 꼭 그렇게 뭐 의학적인 기술을 가지고 뭐 병을 낫게 해준다 이런 건 아니지만, 그래도 리듬을 좋게 해주고 또 집중력을 좋게 해주고 혹은 또 엔도핀을 증가해 줄 수 있는 그런 기능을 갖고 있으면서 또 평상시에 패션도 됩니다. 예, 패션도 좋고, 그 다음에 또 이게 더 재밌는 게요, 그린에 올라왔을 때 바로 이런 볼 마커 역할을 또 할 수가 있어요. 또 나만의 이런 또 이렇게 큐빅이 박혀 있는 이런 볼 마커를 하실 수 있기 때문에 끝나면 다시 또 이렇게 장착을 하고, 그래서 평상시에 이게 또 요 줄 같은 경우는 이 레버, 이 고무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냥 뭐 평상시에 샤워할 때도 그냥 뭐 샤워해도 저는 상관이 전혀 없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이제 뭐 빼지 않고 평상시에도 찰 수 있고 또 뭐 라운드 돌 때도 살 수 있고 그런 소재다 보니까 또 특히나 이 선물용으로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. 이 케이스도 아주 고급스럽고 돼 있어서 또 뭐 부모님들께 효도 선물이나 혹은 지인분들 혹은 연인들이 차오는 상당히 좋을 것 같고, 뭐니 해도 저는 이거를 차니까 제가 사실 좀 이 왼쪽 어깨가 이 스윙을 하다 조금 안 좋아져서 조금 약간 결리는 게 있었는데 기분상으로는 좀 그게 좀 완화된 것 같아요. 어깨가 좀 안 아파지는 것 같고 그런 느낌도 있고, 그래서 한 1, 2주 정도 차보니까 또 좀 많이 익숙해지고 또 없으면 좀 허전하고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도 뭐 다른 골프 용품도 많이 있지만 이런 팔찌 또 기능성이 있는 이런 볼마커 기능 이런 것들도 한번 구매해서 사용해 보시면 필드에서 또 다른 분들보다는 좀 특별한 느낌의 패셔너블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